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사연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그러면서도 마음 아픈 이야기입니다. 요즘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많은 가정에서 겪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이 예전과 달라지신 것 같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뭔가 말씀이 반복되시거나 깜빡깜빡 하시는 일이 많아지셨다거나. 오늘 사연 주인공은 칠십 대 중반의 어머니를 둔 오십 대 딸의 이야기입니다. 치매 초기 증상으로 인해 온 가족이 혼란에 빠진 상황인데요. 정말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내용들이라 많은 분들이 우리 집 이야기 같다고 느끼실 거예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을 오십 대 김미영 씨인데요. 미영 씨는 서울에서 남편과 대학생 아들과 함께 살고 있고 어머니인 박순자 씨는 부산에서 혼자 지내고 계십니다. 아버지가 오 년 전에 갑작스럽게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신 후로 어머니 혼자 사시는 게 늘 걱정이었다고 하네요. 순자 씨는 평생 정말 꼼꼼하고 야무진 분이셨답니다. 가정주부로서 집안일을 완벽하게 해내시고 동네에서도 요리 잘하는 어머니로 유명하셨어요. 특히 김치 담그는 솜씨가 일품이라서 이웃들이 김장철마다 부탁하러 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 어머니가 언제부터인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는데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이상한 일들이 시작된 건 대략 육 개월 전부터였습니다. 미영 씨는 매일 저녁 어머니와 안부 전화를 드리는 게 습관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어머니와의 통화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미영아, 오늘 시장에 갔는데 고등어가 참 싸더라. 한 마리에 삼천 원이야.
아, 그래요? 요즘 생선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던데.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고등어가 정말 싸더라. 한 마리에 삼천 원밖에 안 해.
네, 엄마. 아까 말씀하셨어요.
아, 내가 말했나? 아무튼 고등어를 좀 사왔어. 정말 싸더라고.
처음엔 미영 씨도 아, 흥미진진한 이야기라서 두 번 말씀하시나 보다 하고 넘어갔어요. 하지만 이런 일들이 점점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드라마 이야기를 할 때 더 심했어요.
어제 그 드라마 봤는데 주인공이 정말 못됐더라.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면 되겠어?
어떤 드라마요, 엄마?
아니 그, 뭐더라. 그 여자가 나오는. 아무튼 정말 밉더라.
예전 같으면 드라마 제목은 물론이고 배우 이름까지 정확히 기억하시던 분이었는데 점점 구체적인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시는 거였어요. 두 번째로 눈에 띈 변화는 시간 감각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시간을 정확히 지키시는 분이었어요.
약속 시간은 절대 어기지 않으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미영 씨가 전화를 드렸더니 엄마, 지금 뭐 하세요?
응, 아침 준비하고 있어.
엄마, 지금 저녁 일곱 시인데요.
저녁? 아니야, 지금 아침이야. 해가 떠 있잖아.
겨울이라 오후 다섯 시만 되어도 어두워지는데 어머니는 낮과 밤을 구분하지 못하고 계셨어요. 평생 정리정돈의 달인이셨던 어머니의 집이 조금씩 어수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미영 씨가 한 달에 한 번씩 부산에 내려가는데 갈 때마다 집 상태가 달라져 있었어요. 냉장고를 열어보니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음식들이 그대로 있었고 옷장에는 계절에 맞지 않는 옷들이 섞여 있었어요. 특히 신발장이 가장 심했는데 신발 한 짝씩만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엄마, 이 구두짝이 없는데요?
자, 어디 갔을까? 분명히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 한 짝은 현관에, 다른 한 짝은 침실에 있더라고요. 가장 걱정스러웠던 건 어머니의 기억이 단편적으로 나타나는 것이었어요. 최근 일은 기억하지 못하시면서 아주 오래된 일은 생생하게 기억하시는 거였습니다.
미영아, 너 어릴 때 밥 안 먹는다고 얼마나 속 썩였는지 몰라. 한 숟가락 먹이려고 집 앞에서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삼십 년 전 이야기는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시면서 어제 뭐 드셨어요?
어제? 어제 뭘 먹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런 식이었어요. 어머니의 변화를 가장 확실히 느낀 건 요리였습니다. 평생 요리 솜씨가 좋기로 동네에서 유명했던 어머니였는데 이상한 음식들을 만드시기 시작한 거예요. 어느 날 미영 씨가 부산에 내려갔을 때 어머니가 반갑게 맞으며 말씀하셨어요.
미영아 왔구나. 엄마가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끓여놨어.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어머니표 김치찌개라서 기대를 하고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는데 너무 달아서 뱉을 뻔했어요. 엄마, 이거 설탕 넣으신 것 같은데요?
설탕? 아니야, 소금 넣었는데. 내가 평생 요리하면서 설탕과 소금을 구분 못하겠니?
어머니는 끝까지 본인이 소금을 넣었다고 우기셨어요. 나중에 주방을 보니 설탕통과 소금통을 바꿔서 놓아두셨더라고요. 가장 위험했던 건 가스레인지 사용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늦게 이웃집 아주머니가 전화를 했어요. 미영 씨, 어머니가 가스레인지 켜놓고 주무신 것 같아요. 새벽에 가스 냄새가 나서 깨어났는데 급히 부산으로 달려갔더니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정말 아찔한 상황이었어요. 라면을 끓이다가 깜빡하고 주무셨던 거였습니다. 엄마, 어젯밤에 라면 끓이셨죠?
라면? 언제?
가스레인지가 켜져 있었다고 하시는데요.
그랬나? 기억이 안 나는데.
나는 그런 실수 안 해.
마트에서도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평소 같은 브랜드, 같은 제품만 고집하시는 분이었는데 어느 날 이상한 물건들을 사오셨어요. 한 번은 고양이 사료를 사오셨어요. 집에는 고양이가 없는데 말이에요. 엄마, 이거 왜 사셨어요?
이거 뭐지? 참치통 조림인 줄 알았는데.
또 다른 날에는 똑같은 세제를 열 개나 사오셨어요. 엄마, 세제를 왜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응? 이거 하나만 산 건데. 언제 이렇게 많이 됐지?
미영 씨에게는 두 살 위인 오빠가 있습니다. 부산에서 어머니 집에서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사는 김대수 씨인데요. 어머니의 변화에 대해 형제간의 생각이 완전히 달랐어요. 미영 씨가 심각하게 오빠에게 상황을 설명했을 때, 오빠, 엄마가 정말 이상해요. 같은 말씀을 계속 반복하시고 요리도 이상하게 하시고.
야, 엄마 나이가 칠십오 세야. 그 나이면 깜빡할 수도 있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마.
오빠, 이게 단순히 깜빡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살아계신다고 생각하실 때도 있어요.
그래도 평소에는 멀쩡하잖아. 가끔씩 그러는 거지. 맨날 그런 건 아니고.
오빠는 어머니의 증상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미영 씨를 너무 걱정이 많은 사람, 예민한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엄마는 내가 더 자주 봐. 그렇게 심각하지 않아. 내가 너무 멀리 살아서 가끔 와서 보니까 그렇게 느끼는 거야.
더 복잡한 건 며느리였습니다. 미영 씨 아들의 부인인 박지은 씨는 결혼한 지 삼 년 된 새댁이었어요. 평소 시할머니와 관계가 나쁘지 않았는데 명절 때 일어난 일로 인해 상황이 복잡해졌어요. 추석 때 온 가족이 모였을 때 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계속 같은 질문을 반복하셨어요.
지은이는 어느 대학 나왔다고 했지?
서울대학교 국문과요, 할머니.
아, 서울대구나. 대단하네.
그런데 삼십 분도 안 지나서
지은이는 어느 대학 나왔지?
아까 말씀드렸는데. 서울대학교.
서울대? 아, 맞다. 대단하다.
이런 식으로 하루 종일 같은 질문을 열다섯 번도 넘게 하시는 거예요. 며느리 입장에서는 처음엔 정중하게 대답했지만 점점 당황스럽고 불편해졌어요. 나중에는 화장실에 가서 남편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할머니가 정말 이상하시다. 같은 질문을 몇십 번이나 하신다.
나이가 드셔서 그런가 봐.
이게 정상적인 노화야? 뭔가 병이 있는 거 아니야?
대학교 이 학년인 미영 씨 아들 준호도 할머니의 변화를 느끼고 있었어요. 평소 할머니를 정말 좋아했던 준호였는데 명절 때 할머니가 준호에게
준호야, 넌 몇 학년이지?
이 학년이요, 할머니.
이 학년? 벌써 그렇게 컸구나.
그런데 저녁 먹을 때
준호야, 넌 대학교 몇 학년이야?
할머니, 아까 이 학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랬나? 할머니가 깜빡했나 보다.
준호는 나중에 엄마에게 조용히 물어봤어요.
엄마, 할머니가 왜 자꾸 같은 질문을 해요? 뭔가 아픈 건 아니에요.
미영 씨 남편 이철수 씨는 비교적 현실적으로 상황을 바라봤어요. 여보, 어머니 상태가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 병원에 한번 모시고 가보는 게 어떨까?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머니가 병원 가는 걸 싫어하셔. 그래도 정확한 진단을 받아봐야 하지 않을까? 만약 치매라면 빨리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하던데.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았어요. 부산에 계신 어머니를 어떻게 서울 병원으로 모실 것인가? 만약 정말 치매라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정말 심각한 일이 벌어진 건 삼 주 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갑자기 울면서 전화를 하셨어요.
미영아, 큰일 났다. 내 통장이 없어졌어.
통장이요? 어디에 두셨는데 없어지셨어요?
분명히 서랍에 넣어뒀는데 누가 가져간 것 같아.
급히 부산으로 내려가서 집을 뒤져봤지만 통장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자꾸 다른 사람을 의심하셨어요.
청소하러 오는 아줌마가 가져간 게 아닐까?
엄마, 그분은 십 년 넘게 오신 분인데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럼 누가 가져갔겠어? 저절로 없어질 리는 없잖아.
결국 삼 일 동안 집을 샅샅이 뒤진 끝에 통장을 발견했는데 냉장고 야채칸에 있더라고요. 엄마, 통장이 냉장고에 있었어요.
냉장고? 내가 왜 통장을 냉장고에 넣었겠어?
그게 모르겠어요. 이웃들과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평생 인간관계가 좋았던 어머니였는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옆집 아주머니가 미영 씨에게 전화를 했어요. 미영 씨, 어머니가 요즘 좀 이상하셔요. 어제도 밤 열두 시에 와서 문을 두드리시더라고요. 밤 열두 시에요? 네, 전기가 나갔다면서 도움을 청하시는데 저희 집은 멀쩡했거든요. 알고 보니 어머니가 밤에 화장실 불을 끄고 나오시면서 집 전체에 정전이 된 줄 아신 거였어요. 정말 무서웠던 건 어머니가 길을 잃으신 사건이었어요. 평생 살던 동네에서 길을 잃으신 거예요. 저녁 칠 시쯤 어머니가 없어지셨어요. 동네 이웃들이 총출동해서 찾았는데 집에서 십 분 거리인 공원에서 앉아 계셨어요. 엄마, 여기서 뭐 하세요?
집이, 집이 어디지? 길을 잃어버렸어.
엄마, 여기서 집이 바로 저기예요. 십 분이면 가요.
정말? 여기가 어디지? 처음 와보는 곳 같은데.
평생 살던 동네를 처음 온 곳처럼 느끼시는 거였어요. 어머니는 고혈압과 당뇨 때문에 매일 약을 드시는데 약 복용도 엉망이 되기 시작했어요. 미영 씨가 일주일치 약을 정리해서 약통에 넣어드렸는데 사흘 만에 다 없어진 거예요. 엄마, 약이 벌써 다 없어졌네요.
응? 내가 약 먹었나?
약통이 비어 있어요.
그럼 내가 먹은 거겠지. 그런데 언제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한 번에 여러 개를 드신 건지 아니면 버린 건지 알 수가 없었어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죠. 어머니를 병원에 모시고 가는 것이 가장 큰 과제였어요. 미영 씨는 온갖 방법을 다 써봤어요. 엄마, 건강검진 받으러 가요.
건강검진은 무슨, 나 멀쩡한데 왜?
정기검진이에요. 나이 드시면 받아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병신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결국 오빠와 함께 치과에 간다고 거짓말을 해서 병원에 모셨어요. 신경과 전문의 선생님은 정말 친절하게 어머니를 대해주셨어요. 어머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잘 지내요. 아무 문제 없어요.
기억력은 어떠세요? 깜빡하는 일이 있나요?
아니요, 멀쩡해요. 이 사람들이 괜히 병원에 오자고 해서.
하지만 간단한 검사를 해보니 결과가 좋지 않았어요. 오늘이 몇 년 몇 월 몇 일인지 아시나요?
올해가 이천이십 년, 아니 이천십구 년인가?
지금 계절이 뭔가요?
여름, 아니 봄인가?
당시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이었거든요. 엠알아이와 각종 인지능력 검사를 받은 결과 경도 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어요. 치매 전 단계라고 할 수 있죠. 다행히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으시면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약물 치료와 함께 인지훈련, 규칙적인 운동, 사회활동 참여 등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들의 이해와 지원이 필요해요. 진단을 받은 후 가족 회의를 했어요. 오빠도 이제서야 상황의 심각성을 인정했어요.
미영아, 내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나 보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의사 선생님이 제안한 치료 계획은 매일 약물 복용, 주 이 회 인지훈련 프로그램 참여, 규칙적인 운동 산책, 가벼운 체조, 사회활동 참여 노인 복지관 프로그램 등 가족들의 꾸준한 관심과 대화. 가장 큰 문제는 어머니가 혼자 계신다는 점이었어요. 안전사고 위험이 너무 컸거든요. 미영 씨와 오빠가 의논한 결과 가스레인지를 인덕션으로 교체, 현관문에 디지털 도어록 설치 비밀번호를 자주 바꿔야 함.
약을 하루치씩만 보관할 수 있는 약통 사용. 이웃들에게 상황 설명하고 도움 요청. 처음에는 어머니가 많이 저항하셨어요.
너희들이 나를 감시하려고 하는 거야.
엄마, 그런 게 아니라 안전을 위해서예요.
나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
하지만 점차 상황을 받아들이시기 시작했어요. 특히 노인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시게 되었어요.
오늘 복지관에서 노래 교실 했는데 재미있더라.
어떤 노래 배우셨어요?
옛날 노래들. 다 아는 노래들이라서 좋았어.
치료비와 관리비가 만만치 않아요. 총 구십만 원 정도가 추가로 들어가고 있어요. 미영 씨 가정에서는 부담스러운 금액이에요. 오빠와 반반 부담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심해지면 비용이 더 늘어날 텐데. 가장 큰 고민은 앞으로 어머니 상태가 더 악화될 경우에 대한 대비예요. 지금은 그나마 혼자 계실 수 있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서울로 모셔와서 함께 살기. 두 번째, 부산에서 전문 간병인 고용. 세 번째, 요양원 입소. 네 번째, 오빠 집 근처로 이사. 어머니의 오랜 친구들도 점점 만나기를 꺼려했어요. 같이 사십 년을 친하게 지냈던 정 할머니가 미영 씨에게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미영 씨, 순자가 요즘 너무 이상해졌어요. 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고 가끔은 저를 몰라보기도 해요. 만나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졌어요. 이런 변화는 어머니께도 상처가 됐어요.
친구들이 요즘 나를 피하는 것 같아. 전화도 잘 안 받고.
다행히 노인복지관에서는 전문적인 프로그램이 있어서 어머니가 잘 적응하고 계셔요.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미영 씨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머님이 처음보다 많이 좋아지셨어요. 인지훈련 프로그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다른 어르신들과도 잘 어울리세요. 특히 음악치료 시간을 가장 좋아하신다고 했어요. 옛날 노래를 부르실 때는 정말 생기가 넘치세요. 가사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담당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족들이 너무 과보호하지 마세요. 할 수 있는 일들은 계속 하시도록 격려해 주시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명절이 다가오면서 며느리와의 갈등이 더 심해졌어요. 지은 씨가 남편 준호에게 털어놓았어요.
여보, 이번 추석에 할머니 댁에 가기가 정말 부담스러워. 작년처럼 같은 질문을 몇십 번 받으면?
그래도 할머니인데.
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계속 보면서 아이들에게도 좋지 않을 것 같아.
지은 씨는 임신 두 개월 상태였어요. 임신 초기에 예민함과 시할머니의 치매 증상이 겹치면서 더 힘들어했던 거죠. 미영 씨는 며느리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서운했어요. 내 엄마인데. 며느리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정말 마음이 아파. 남편 철수 씨와도 의견 차이가 생겼어요.
여보, 어머니를 우리 집으로 모시는 건 어떨까? 지은이가 부담스러워하는 것도 이해하지만.
당신은 쉽게 말하지만 엄마가 환경이 바뀌면 더 혼란스러워 하실 거야. 그리고 지은이랑 같이 살면 서로 힘들 거고. 그럼 계속 부산에 두고 우리만 힘들게 살 거야? 이런 대화가 반복되면서 부부간에도 서로 예민해졌어요. 오빠 대수 씨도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본인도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황에서 어머니 돌봄까지 신경 써야 하니까요.
미영아, 내가 서울에 있으니까 나한테만 모든 일이 몰리는 것 같아. 나도 힘들다.
오빠, 나도 매주 부산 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교통비도 만만치 않고.
그럼 어머니를 서울로 모셔가든지.
오빠도 그게 현실적이지 않다는 걸 알잖아요. 결국 가족 전체가 모여서 진지한 대화를 나눴어요. 결국 가족들이 합의한 내용은 명절에는 짧게 방문하되 지은 씨가 힘들면 언제든 쉬어도 됨. 미영 씨와 오빠가 번갈아가며 더 자주 방문. 전문 간병인을 주 삼 회로 늘림. 가족 모두가 치매에 대해 더 공부하고 이해하려고 노력. 치매 진행을 늦추는 약을 복용하기 시작한 지 삼 개월이 지났어요. 효과는 미미하지만 있는 것 같았어요. 의사 선생님, 완전한 회복은 어렵지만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약 복용도 쉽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자꾸 깜빡하시거나 때로는 거부하시기도 했어요.
이 약 왜 먹어야 해?
치매약이에요, 엄마.
나는 치매가 아니야.
복지관에서 하는 인지훈련 프로그램은 다양했어요. 단어 기억하기, 계산하기, 그림 그리기, 퍼즐 맞추기, 옛날 이야기하기. 어머니는 특히 옛날 이야기하기를 좋아하셨어요.
내가 어릴 때는 말이야. 정말 가난했지만 가족들이 화목했어.
최근 일은 기억하지 못해도 어릴 때 기억은 생생하게 하셨어요. 매일매일의 관리가 가장 힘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약 챙겨 드시기, 식사 준비, 복지관 갈 준비, 안전 확인, 하루 있었던 일 확인, 내일 일정 알려드리기, 잠자리 준비. 간병 도우미 이 아주머니가 말씀하시길. 어머님이 좋은 날과 나쁜 날이 있어요. 좋은 날에는 거의 정상 같으시다가 나쁜 날에는 아무것도 기억 못하세요. 복지관 프로그램 참여가 정말 중요했어요. 집에만 계시면 증상이 더 빨리 악화되는 것 같았어요. 사회적 상호작용이 인지 기능 유지에 정말 중요해요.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고 새로운 활동을 하시는 게 뇌에 자극이 돼요.
어머니도 복지관 가는 날을 기다리셨어요.
오늘 복지관 가는 날이지?
네, 엄마. 두 시에 가세요.
좋아, 친구들 만나는 게 재미있어.
치매 진단을 받은 지 여섯 개월이 지났어요. 완전한 호전은 없지만 급격한 악화도 막을 수 있었어요. 처음엔 정말 당황스럽고 힘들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됐어요. 엄마가 같은 질문을 해도 짜증내지 않고 대답해드려요. 완치는 어렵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엄마가 가능한 한 편안하게 존엄을 유지하며 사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예요. 미영 씨가 같은 상황에 있는 다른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어요. 우리 엄마가 치매라는 현실을 받아들이기도 어려웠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가족끼리 갈등도 많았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고 가족들이 함께 힘을 모으니까 조금씩 길이 보이더라고요. 무엇보다 환자 본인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가족들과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그리고 환자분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미영 씨 가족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치매는 환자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 모두에게 큰 시련이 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이해와 적절한 대처, 그리고 가족의 사랑이 있다면 충분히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시거나 주변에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사연으로 찾아뵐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 큰 도움이 됩니다.